5월 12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공지를 시작하기에 앞서 신규 시나리오인 디비전 에피소드 2를 개발 진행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다음 주부터 디비전 에피소드 2에 관한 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며 업데이트 주간에는 새로운 티저 영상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비전 업데이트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업데이트 안내, 8주년 굿즈 2차 주소 수집 안내. 12일 업데이트 점검 후에 8주년 굿즈 발송을 위한 2차 주소 수집이 시작됩니다. 이번 주소 수집 페이지 대상자분들은 불새문화제 수상자분들, 8주년 응모 이벤트 당첨자분들, 8주년 SNS 이벤트 당첨자분들, 8주년 콩주머니 수집 이벤트 선행 당첨자분들 5,000명이라고 하네요. 불새문화제 수상자분들은 굿즈 외에 인게임 보상을 점검 후에 우편함을 통해 수령하실 수 있으며 불새상을 수상하신 분들에게는 특별 라이드 영광의 불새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진짜 완전 이쁘지 않나요? 신규 액션 8종이 추가됩니다. 우와! 멋져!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쿨쿨. 빙글빙글 빙그르르. 필살 토네이도! 친구들과 옹기종기. 수리수리 마수리. 이 액션들을 함께 쓰면 이런 모습이 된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기념 스킨 기간 한정 판매 종료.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판매된 15종의 스킨들이 점검 이후 판매 종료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8주년 와글와글 보문동의 랭커 동상 스킨 수집 종료 안내. 8주년 보문동의 랭커 동상 스킨 수집이 19일 자정에 마감된다고 합니다. 랭커분들은 19일 자정 전까지 고객센터 문의를 통해 스킨을 남겨달라고 하네요. 만약 남겨주시지 않으면 개발진이 선정한 스킨으로 동상이 제작된다고 합니다. 각종 버그가 수정됩니다. 라이징스타 직업군에 관한 버그가 수정되네요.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2022년 5월 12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약 2시간 동안 진행한다고 하네요. 8주년 이벤트가 완전히 종료되고 이제 벌써 디비전 에피소드 2라니 정말 기대가 되네요. 특히 이번 불새 라이드는 정말 역대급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